앉아, 엎드려, 기다려. 강아지에 대한 기본 훈련이 궁금해서 들어오셨나요? 오늘은 제가 조금 신선한 내용의 강아지 훈련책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강아지 기본 삼 대 훈련, 제발 하지 마세요 라는 내용의 책입니다. 강아지 키우려면 다들 필수적으로 하라는 훈련을 왜 하지 말란 걸까요? 이 책의 첫 단락은 강아지의 본능적 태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곧 강아지를 하나의 의사 능력을 가진 생명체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들은 앉아, 엎드려, 기다려와 같은 훈련을 금지합니다. 이는 강아지들의 심리를 억압하는 인간의 욕심일 뿐이라고 합니다. 이 글을 읽고 난 저는 참 신선했습니다. 강아지의 행동을 통제하는 훈련법들만 배웠는데 강아지를 강아지 입장에서 이해해보는 것으로 시작하는 책은 처음이었습니다. 마치 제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았어요. 부모님들이 무조건 안 된다라고만 했을 때 스트레스 받고 억압받는 기분이었던 저를요. 제가 주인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제가 더 크다는 이유로 강아지를 마음대로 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따르도록 했던 제 모습을 돌아봤습니다. 물론 이 책에서도 강아지를 마음대로 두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이 책의 본질을 이해한다면 강아지를 멋대로 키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강아지도 사람과 같은 감정을 느끼는 생명이라는 이해를 바탕으로 강아지의 행복에 보다 가깝게 다가서도록 생각하게 만드는 책입니다. 저도 강아지를 아주 사랑하는 견주로서 강아지의 행복과 저의 편함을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신선하게 읽어봤던 도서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고 강아지의 행복과 견주의 편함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강아지들의 행복과 저의 편함을 위해 이런 콘텐츠를 만들고 제가 필요한 물건들을 제작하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고 있는 반려인입니다. 앞으로 저와 같은 분들이 보다 편하게 만족스러운 반려생활을 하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로 소통하겠습니다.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